이 금액으로 이렇게 전체 공사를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자세하게 견적을 안내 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각오하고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패키지입니다.
패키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용인의 서천동 사십사 평형 아파트를 또 리뷰를 하러 왔고요. 여기 저희가 얼마에 완성을 했냐면요.
저희가 부가세 포함 팔천만 원에 끝냈습니다.
네. <laughs>
제가 봤던 기본 인테리어보다는 훨씬 이쁜데 적은 금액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저희도 이제 지금 고금리 시대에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망설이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정도까지 이 금액으로 이렇게 전체 공사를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저희가 좀 자세하게 견적을 안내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음. 이제 접수해 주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와, 엄청 저렴하다, 가성비로 공사했다 이렇게 해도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은 무슨 팔천만 원이 무슨 싼 공사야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정말 아시는 고객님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죠.
요즘 인테리어 견적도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천만 원에 저희는 이렇게 현장이 완성됐다라는 거는 저희 정말로 잘했다고 자부할 수 있고, 저희 각오하고 나왔습니다. 빨리 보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예쁘게 나온 현장부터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인테리어에서 제일 많이 들어가는 금액대의 순서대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하거든요. 저희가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제일 많이 금액을 차지하는 부분이 창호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사십사 평이고 전체 다 들어간 현장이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부가세 포함으로 다 안내를 드려야 되니까 천사백만 원 들었습니다.
네. 아, 여기는 저희가 확장을 한 부분이고 지금 이렇게 이중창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이십일 년이 된 아파트다 보니까 창호는 좀 필수적으로 들어갔으면 저희도 하는 바람이 있었고, 고객님께서도 필름 리폼보다는 당연히 창호를 전체 다 교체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다라고 하셔서 진행을 했고요.
덧창 시공도 아니고 여기는 올 전체 교체를 하는 현장이다 보니까 다 그냥 이중창으로 해서 다 바꿔드린 현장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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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확장을 하시면서 당연히 난방 시공 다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또 많이 나온 부분이 있어요. 이 시스템에어컨. 요새 고객님들 인테리어 하실 때 시스템 에어컨은 필수잖아요.
이 현장에서는 이제 네 대 기준 설치 오백오십만 원 들었습니다.
야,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층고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이 배관이 지나갈 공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천장에 저희가 단내림을 작업을 해드려서 이렇게 시스템에어컨 시공을 해드린다. 이럴 때는 목공은 플러스 알파가 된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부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시스템에어컨 안에 공기청정기 기능이 또 별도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금액까지 포함이세요.
그러면 여기 두 번째로 금액이 많이 나오는 곳은 어딜까요?
예, 주방이 이제 가구 공사로서 이제 제일 많이 들어가서 네.
아, 주방인가요? 그럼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저희 한샘에서 나오는 밀란의 무드 화이트라는 제품입니다.
네, 한샘에서는 제일 가성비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런데도 정말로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처음에 구조는 이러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는 이제 디귿자 형태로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보실 수 있는 사십 평대의 주방이었고요.
네. 음.
근데 이제 냉장고 위치를 바꾸자고 제가 제안을 드려서 정면으로 이제 위치를 바꾸게 됐고, 이제 아일랜드도 별도로 가열대를 빼가지고 이렇게 후드도 천장에 설치해서 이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위치를 바꿔드렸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그래서 팀장님, 요 주방의 금액은 얼마가 나왔나요?
보조 주방까지 포함해서 이 후드 모든 사 대 기기까지 포함해서 부가세 포함 칠백팔십만 원 들었습니다.
네. <laughs> 진짜 한샘이 어떻게 보면 주방 쪽에서는 최고의 브랜드잖아요. 뭐 이러한 부분들, 장도 보시면 이 수납 빵빵하게 잘 되죠. 무광의 재질에 트렌디하게 연출을 좀 하실 수 있어요. 또 이제 보조 주방이고 이 중문으로 연출하니까 너무 또 이쁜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이제 여기가 샤시 자리, 이제 분합창이라고 하죠.
네.
이제 분합창이 설치가 되었어야 되는데, 이제 저희 고객님께서는 이제 미국에서 살다 이제 한국으로 오신 분이세요.
네. 음. 어. 네.
중문으로 해놓는 게 연출이 좀 더 이제 눈에 더 맞으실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단열적인 부분에서도 좀 취약하다, 좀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고객님께서 감안을 해주시고 중문을 이제 현관이랑 이 주방 쪽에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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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시보다는, 네. 네. 음. 음. 그냥 요 상판 또 특이해요. 이거 뭐죠?
네. 굳이 이제 보조 주방까지는 인조대리석으로 할 필요가 없어서 컴팩트 상판이라는 걸로 시공을 했고, 또 일구 인 하이라이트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네. 음.
냄새 나는 것들은 여기서 하고 싶다 하셔서 이게 또 깊이가 많이 안 나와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제 가로로 시공을 바꿔드렸습니다.
아이고. 아, 너무 여기 주방도 수납 진짜 많이 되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것 같고, 이 타일도 귀여운 삼백각 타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밖에가 영하 삼 도인가 지금 사 도인데 그렇게 안 춥네요.
네. 확실히 샤시의 단열성이 좀 있고요. 당연히 로이유리로 다 해드렸기 때문에 기밀성이 더 생겼고 보조주방 쓰시기에 무리 없이 만들어 드렸다. 그렇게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팀장님, 그럼 세 번째로 또 이제 비용이 많이 나온 공간이 어딜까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아무래도 확장 공사를 두 개를 했다 보니까 확장 공사비가 총 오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확장을 또 어디 어디 했는지 한번 가볼까요?
네네.
네. 일단 첫 번째 확장 공간이 거실.
네.
그래서 이제 밑에 부분은 아까 난방공사를 완료를 했고 바닥재가 또 들어갔어요. 네. 여기 마루는 뭐가 들어간 거죠?
그 전에 이제 영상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이런 타일 디자인의 마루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음. 음. 이건 삼백구십에 한 팔백 정도 되는 저희 신소재 마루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합판이 아니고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도 합판의 베이스인 강마루보다는 조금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마루는 얼마 나왔어요, 팀장님?
마루는 한 오백만 원 근사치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실 합판의 가격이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대용할 수 있는 아이템은 이 신소재 마루다. 이렇게 또 좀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확장한 공간으로도 가기 전에 여기 실링팬.
이거 필수 아이템이잖아요.
이제 약간 퍼주는 느낌이잖아요. 네, 실링 팬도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laughs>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방의 용도가 어떻게 될까요?
게스트룸, 손님들을 이곳에 모시고 싶다고 하셔서 이, 이 방을 확장하게 됐습니다.
음. 확장을 하니까 넓어 보이고, 예전에 샤시가 한 요 정도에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분합창이 그쪽에 달려있어서.
예. 와, 진짜 이십 평대 안방 정도 크기거든요. 여기 부분도 지금 시스템에어컨 설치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또 단내림 작업을 해드려서 저희가 이렇게 간접 조명 커튼 박스 뒤에도 설치, 이너 실링에도 설치, 그다음에 여기에 메인 등 설치. 그럼 말 나온 김에 지금 조명이 전체 다 시공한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전체 조명 비용은 백팔십만 원 들었습니다.
네. 물론 전기공사라고 해서 또 저희가 뭐 인덕션 단독 전기도 내드려야 되죠.
네.
뭐 콘센트 이설도 해드려야 되죠. 뭐 기초전기라고 해서 이렇게 매입, 이렇게 전기 날리고 하는 부분들 비용은 지금 백팔십만 원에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네.
그 비용은 얼마 나왔을까요?
전기 기초는 네, 백오십만 원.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로 비용을 차지한 공간이 어딜까요? 욕실?
욕실입니다.
네. 그럼 욕실로 한번 또 가볼까요?
네네.
네. 아, 그리고 욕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고객님들께서 가성비와 저렴한 공사를 원하시더라도 문선을 두꺼운 걸로 돌려드리기엔 저희의 죄책감이 좀 있어요. 팀장님, 여기 그러면은 전체 다 일반 문선이 아니고 구 밀리미터 작업을 하게 된다고 하면 비용이 어느 정도가 되는 거예요?
어, 일단은 뭐 고객님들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음. 이제 문틀 기존으로 이제 한 틀을 다 교체하시는 이제 도어까지 비용 포함하면 거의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 들어가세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이제 목공 작업을 해서 도어를 따로 하게 되면 비용이 좀 더 들어가셔서 한 세트에 한 오십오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한 십만 원 정도씩 추가가 된다.
네네.
문짝이 지금 여섯 세트 정도 되는데 십만 원, 십만 원 추가돼도 육십만 원. 이런 게 모이고 모이면 인테리어 비용이 커지는 거거든요. 그렇다. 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욕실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비용이 많이 들었던 이유가 전체 철거를 하고 다시 미장 방수를 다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타일도 일반적인 소폭 삼백에 육백각 타일이 아니라 육백각 타일로 들어가서 시공을 했고요. 특이점이라고 하면은 환풍기도 거의 최고급이라고 할 수 있는 휴젠트 환풍기가 다 설치된 비용이 올 철거 포함해서 시공비까지 오백만 원입니다.
아, 진짜 휴젠트도 들어가고 육백각 타일도 들어갔는데 너무 진짜 팀장님 가성비로 해주신 거 아니에요?
아마 마이너스가 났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도 일단은 저는 고객님들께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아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이 접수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렇게 다 오픈하게 됐습니다. 안방 욕실도 금액은 이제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구성도 파티션이랑 똑같이 해드렸고, 저는 이제 웬만하면 타일을 바꿔서 다르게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같은 타일로 진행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더패키지가 이 아치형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이거는 혹시 비용이?
그게 따로 사실 측정을 해서 하진 않았어요. 이게 거의 기본 개념이어가지고 이게 한 반나절 정도는 목공 반장님께서 작업을 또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라 인건비랑 또 필름 인건비까지 계산하면은 그래도 한 사십 정도 이상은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다른 목공 작업을 하면서 겸사겸사 하, 하긴 하지만 그래도 요거 하나만의 비용을 말하자고 굳이 따지자면은 그 정도가 좀 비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로 이 현장에서 비용이 많이 차지하는 아이템들.
가구 공사, 이제 수납 가구가 이제 공사비에서 이제 차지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음. 네.
저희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 파우더룸에 이제 붙박이장과 화장대, 그리고 이제 알파룸 아까 보셨던 그쪽에 붙박이장, 그리고 신발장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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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예, 수납이 지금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말 여기도 깔끔하게 잘 꾸며놨어요. 예, 무드 화이트로 주방하고 똑같은 그레이드로 좀 설치를 해드렸고, 여기 당연히 또 저희 유은 팀장님 센스 있게 이렇게 엘이디 조명으로 설치를 해드려서 고객님이 조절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아시죠? 수납장 넣으시면은 일반 수납장보다 서랍이 비싸요. 그래서 그러면은 수납이 지금 다 들어간 게 얼만데요?
수납도 마이너스 났을 수도 있는데 부가세 포함해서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네. 아, 저희 더 패키지 그냥 기부 패키지라고 불러주십시오. 또 수납이 들어간 현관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가보시죠.
지금 중앙 오픈 신발장을 만들어 드렸고, 여기에 음경 거울까지 넣어드렸어요. 진짜로 신발장이라서 다 똑같은 신발장이 아니고 이 중앙 오픈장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비용 더 들어가요. 요거를 또 고객님께서 원하신 건가요? 네.
네, 고객님께서는 그 액세서리 종류랑 밖에 이제 외출이 좀 잦으셔가지고 여기 중앙 오픈되는 장이 필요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진짜 포인트예요. 저도 맨날 지-, 나갈 때, 밖에 나갈 때 차키 안 갖고 와갖고 다시 집에 올라갔다 오고 막 하거든요.
아, 그쵸.
여기다가 이제 맨날 놓는 습관을 하시면은 잃어버리지 않고 유용하게 사실 수 있고, 액세서리 같은 거 이쁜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놓으시면 집 디자인이 훨씬 더 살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팀장님, 이 중문, 삼연동 중문이 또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요 중문 같은 경우는 비용이 얼마나 나왔나요?
여기서 놀라실 수도 있어요. 부가세 포함가 백이십만 원입니다.
음. 아, 진짜.
시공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요.
네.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싼데요?
바닥 타일도 일반 타일이랑 좀 다르네요.
예, 테라조 타일로 이제 시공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처음에 조금 이제 망설이시다가 이 단면만 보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깔았을 땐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테라조 타일로 다 전실까지 이어서 시공해드렸습니다.
와, 진짜 잠깐만. 여기 두 공간까지 다 해서 아까 저기랑 화-, 신발장이랑 사백구십이라고요?
죄송하지만 그렇게는 안 되고요. 네, 이 장은 이제 고객님께서 카메라가 엄청 많으셔가지고 수백 대를 갖고 계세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장식을 하셔야 돼서 이건 고객님께서 별도로 따로 하신 겁니다.
음. 음. 요 공간은 고객님께서 하신 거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한 거다.
예.
<laughs> 이렇게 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랑 오늘 유은 팀장이랑 여기 현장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고객님들이 비용을 많이 느끼시는 품목을 다섯 가지를 좀 알려드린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도배도 있을 것이며, 뭐 바닥 타일도 있을 것이며, 뭐 탄성도 있을 것이며, 이런 세부적인 들어가는 금액들도 있겠지만, 그런 것까지 다 말하면은 영상이 뭐 한 이십 분 이상 넘어가 버리면은 고객님들이 도중에 끄실까 봐 최대한 궁금하신 것들만 좀 알려드린 것 같고요.
네.
진짜 팀장님하고 저랑 어떻게 보면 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
타 업체에서 욕을 하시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약간.
<laughs> 네, 뭐 악플은 또 그렇다고 좀 남겨주시면은 저희도 사람인지라 좀 너무 속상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인테리어에서 더 고객님들이 더 똑똑한 지식을 보람찬 공사를 하시기 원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을 했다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약간 디자이너들마다 견적 내는 스타일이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전체 공사에서 가성비를 좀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접수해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로 저희도 진짜로 용기 내서 좀 찍은 거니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저희 더 패키지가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패키지였습니다.
더패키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